2021년도 우리 교회 표어가 제자 되게 하소서, 제자 되게 하소서라는 표어입니다. 그 표어 아래 오늘은 제자가 어떤 시간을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가, 제자와 경건의 시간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16대 대통령이 링컨입니다. 링컨을 주제로 한 책이 나왔는데 백악관을 기도실로 만든 링컨, 이런 책이 있거든요. 링컨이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나는 기도 외에 달리 의지할 것이 없다는 압도적인 확신으로 인하여 여러 번 무릎을 꿇었습니다. 나 자신의 확신과 주변 사람들의 확신만 가지고는 하루를 살아가기에 부족한 것 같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람마다 확신이 있습니다. 내 자신의 확신도 있고 타인의 확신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의 확신만 가지고는 하루를 살아가기에 부족하다. 올바른 신앙의 고백인 것 같습니다. 링컨의 경건 훈련은 하루를 기도로 시작했습니다. 어떤 신사가 바쁜 링컨 대통령을 만나기 위하여 시간을 약속했는데 그 만남의 시간이 새벽 5시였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조금 일찍 간다고 한 15분 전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런데 옆방에서 무슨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수행원에게 묻습니다. 옆방에 계신 분이 누굽니까? 혹시 대통령과 다른 사람이 같이 있는가요? 그렇게 물었더니 수행원이 하는 말이 아닙니다. 대통령께서는 지금 성경을 읽으시고 기도하시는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물었습니다. 그러면 이런 아침 매일 저렇게 성경을 읽고 기도한다는 말입니까? 그랬더니 수행원이 하는 말이 그렇습니다. 매일 새벽 4시부터 5시까지는 성경을 읽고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그런 말을 하더라는 것이지요.
성도 여러분, 링컨은 1년 사시사철 습관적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던 경건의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도 예수님의 제자로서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경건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로 신앙생활의 기초 원리는 주님과의 만남에 있습니다. 여러분, 아이들이 공부를 하지요. 공부하는 것도 기초학습에 좌우됩니다. 운동선수의 승리도 기초체력과 기본기가 결정을 하지 않습니까? 건물도 마찬가지입니다. 건축물의 안전 여부도 기초공사에 바탕을 두고 있습니다. 우리의 영적 생활도 다르지 않습니다. 성도에게 있어서 영적 기초 원리를 무시하고 신앙의 연륜만 앞세운다면 거기에는 반드시 문제가 생깁니다. 영적 기본 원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그 위에 직분만 맡긴다면 그 사람은 결국에 큰 오류를 범하게 되는 겁니다. 묵상이란 성경 말씀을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행위고, 그리고 묵상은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 그것이 묵상이요 경건의 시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주님과의 만남을 소중하게 여겨야 됩니다. 인생은 만남의 연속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행복한 만남이 있는가 하면은 불행한 만남이 있습니다. 고민되는 만남이 있는가 하면은 거부하고 싶은 만남이 있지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많은 것을, 많은 사람과 만남을 가지게 되는데, 그 만남 가운데 만나면 만날수록 행복한 만남이 있습니다. 어떤 만남일까요?
누구와의 만남이 행복한 만남입니까? 바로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성육신하신 주님과의 만남이 가장 행복한 만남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과의 만남. 다윗은 주님과의 만남을 참 소중히 여겼습니다. 그래서 오늘 봉독해드린 1절 말씀에 보면 다윗은 간절히 주를 찾는다라고 했습니다. 주를 찾되 어떻게 찾는다고요? 간절히 찾는다고 했습니다. 그것뿐이 아닙니다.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나이다. 다윗은 영혼만 주님을 갈망했던 것이 아니라 이어서 1절에 보니까 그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다윗은 영혼이 그리고 그 육체가, 그러니까 다윗의 전부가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하나님을 갈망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광야에서 주님을 만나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그것을 가장 큰 기쁨이요 즐거움으로 여겼던 사람입니다. 신앙생활의 기초는 주님과의 만남으로 시작이 됩니다. 주님과의 대화의 시간, 주님과의 교제의 시간은 신앙생활의 기본이요 본질입니다. 이것은 성도로서 마땅한 일, 당연한 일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주님과의 만남의 시간을 가지지 않는다면 우리의 믿음은 자라지 않습니다. 주님과의 만남의 시간을 가지지 못한다면 성도는 영혼이 건강할 수가 없습니다. 다시 말할까요? 나의 믿음이 자라고 내 영혼이 건강해지려면 주님과의 만남을 소중하게 여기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는 주님과의 만남을 최우선으로 정하고 살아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느끼는 게 뭡니까? 주님과의 만남을 방해하는 요소가 있습니다. 주님과의 교제의 시간, 주님과 만나는 이 경건의 시간을 방해하는 요소들이 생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님과의 만남을 방해하는 요소를 우리는 제거해야 됩니다. 그것이 지혜입니다. 그것이 제자가 걸어가야 할 삶의 길입니다. 성도 여러분, 말씀 읽고 기도하는 일을 방해하는 요소가 있습니까? 그것을 제거하십시오. 그리고는 다윗처럼 주님을 찾되 날마다 간절히 주님을 찾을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오늘도 나를 찾는 자가 나를 뭐 한다고 했습니까? 만날 것이요라고 했습니다. 주님을 찾아야만 우리는 주님을 만날 수가 있고, 주님을 찾아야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주님을 찾지 않는데 어떻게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습니까? 주님을 찾지 않는데 어떻게 우리가 제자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습니까? 우리가 주님을 찾지 않는데 어떻게 경건의 삶을 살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다윗의 고백처럼 주님, 날마다 주님을 찾고 간절히 그 주님을 찾고 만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 주님은 하나님과의 만남의 시간을 최우선 순위에 두셨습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의 시간. 마가복음 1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셨던 사역들을 쭉 기록하고 있거든요. 많은 사역을 감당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백성들을 축복하고 병 고치는 사역, 심방 사역, 성경에 보면 예수님의 사역이 많음으로 말미암아 매우 분주하셨고 피곤하셨던 겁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예수님은 새벽 일찍 일어나 어디로 가셔서 한적한 곳으로 가셔서 예수님은 개인 경건의 시간을 게을리하지 않으셨습니다. 바빴습니다. 예수님도 피곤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이 경건의 시간을 마다하지 않으셨어요. 게을리하지 않으셨어요. 이렇게 예수님이 하나님과의 만남의 시간을 최우선 순위에 두셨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도, 나도 마땅히 예수님처럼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이 그 길을 걸어가셨다면 우리도 하나님과의 만남의 시간을 최우선 순위에 둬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과 만나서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듣고 기도로 시작하는 것, 참 좋은 하루의 시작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새벽도 중단하고 모든 예배가 영상으로 드려지고 있는 가운데 그래도 새벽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기회를 만들면 어떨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1월 3일 주일부터 여러분에게 설교를 새벽 기도 묵상하던 역대상을 그대로 제가 강해하면서 여러분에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관심 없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아, 새벽 기도 내용을 보내셨구나. 그러고 지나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많은 성도들이 감사와 위로와 격려의 말씀을 전해줘요. 새벽 시간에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어서 너무나 좋습니다. 여러분, 요즘 방송을 틀면은 세계적으로 유능한 목사님들의 메시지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담임하는 목사가 성도들을 생각하며 준비한 말씀을 전해줄 때에 그 말씀을 듣고 말씀 안에서 온 성도가 동일한 주제를 가지고 기도할 수 있다는 것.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듣고 하루를 기도로 출발한다는 것, 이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은혜요 복입니까? 성도 여러분, 아무리 바빠도 아무리 힘들어도 주님과의 만남의 시간을 뒤로 미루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뒤로 미루면 안 됩니다. 다른 것은 하루 이틀 미뤄도 되겠지만 하나님과의 만남의 시간은 연기할 수가 없습니다. 미룰 수가 없는 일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세상의 그 무엇도 주님의 자리를 대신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무엇이 주님의 자리를 메꿔줄 수 있겠습니까? 세상의 그 무엇이 영적 생명의 자리를 메꿔줄 수 있겠습니까? 세상에 아무것도 주님의 자리를 대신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영혼의 깊은 곳에 말씀을 채우고 기도로 채워야만 우리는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코치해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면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주님은 우리 안에서 우리를 통하여 사시며 우리를 의와 평강과 희락으로 인도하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성도는 예수님처럼 하나님과의 만남의 시간을 깊이 가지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경건은 훈련이 필요합니다. 훈련하지 않으면 그 누구도 경건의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만나고 마음의 성소에 영원한 불꽃이 타오르며 우리의 불결한 모든 것을 태우시는 하나님을 날마다 만나는 은혜와 경험을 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다윗은 아침과 밤중에 주님을 만나기를 사모합니다.
낮 시간만이 아닙니다. 아침에도 밤중에도 주님을 사모했던 사람 다윗이었습니다. 오늘 6절과 7절입니다. 내가 나의 침상에서, 이 밤이죠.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하오리니 주는 나의 무엇이 되셨다고요? 도움이 되셨도다. 할렐루야. 왜 우리가 밤이며 새벽마다 주님을 사모해야 되느냐? 주님은 나의 무엇이 되시기 때문에, 도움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도움이십니다. 경건의 시간은 주님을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묵상한다는 것은 내 마음을 비우는 겁니다. 묵상은 내 마음을 비우고 하나님께서 차지하실 성소를 마련하는 겁니다. 내 마음의 자리에 주님의 자리를 준비하는 것, 그것이 바로 묵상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내가 말씀을 묵상하고 내 마음의 자리에 주님이 오셔서 주님이 내 삶에, 내 인생에, 내 길에 주인이 되어주시고 왕이 되어 주옵소서. 그게 바로 묵상하는 겁니다. 토마스 아켐피스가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는 묵상을 통해서 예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눌 수 있습니다. 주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방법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되새기십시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믿음의 거인들, 믿음의 거장들, 대표적인 특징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묵상하는 삶을 살았던 겁니다. 믿음의 거인, 믿음의 대장부들, 그들은 한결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살았던 겁니다. 그들은 묵상의 발자취를 남겼습니다. 오늘 본문의 다윗은 믿음의 거인입니다. 다윗은 간절히 주님을 찾았습니다. 다윗의 영혼이 주님을 갈망하고 그 육체가 주를 앙모했다라고 말합니다.
다윗은 전심을 다하여 주님을 앙모했습니다. 성소에서 바라보고 입술로 주님을 찬양했습니다. 다윗은 침상에서도 주님을 기억하고 새벽에도 주님을 묵상했습니다. 우리는 묵상을 통하여 진리가 입에서 머리로, 묵상을 통하여 이 진리가 내 마음속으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오직 여호와의 말씀을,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뭐 한다고 했습니까? 묵상한다라고 시편 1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으로 하루를 열어가는 사람과 그러지 못한 사람은 하늘과 땅 차이만큼 크게 다른 삶을 살게 됩니다. 하늘의 삶은 말씀 묵상을 통한 주님과의 깊은 만남의 삶입니다. 다윗은 아침과 밤중에 주님을 만나는 경건한 제자의 삶을 습관처럼 즐겼던 사람입니다. 여러분에게도 말씀 묵상이 있기를 바랍니다. 경건의 시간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올해는 여전히 코로나로 인해서 2020년도와 똑같이 거의 1년을 이렇게 오다 말다 오다 말다 그러면서 한 해를 보낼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만나지 아니하고도 이런 경건의 시간을 가질 수 있는 방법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묵상하는 겁니다. 올해는 교회에서 이렇게 성경 읽기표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이 성경 읽기표를 꼭 가지고 가셔서 활용하십시오. 성경 하루에 석 장씩 읽으면 1년에 몇 독 한다고요? 1독이라고 했지요. 제가 새해를 시작하면서 하루에 몇 장씩 성경 읽자고 했습니까? 10장. 아유, 기억하시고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석 장씩 읽으면 1년에 1독인데 10장씩 읽으면 1년에 몇 독 하겠습니까? 3독 이상은 하겠지요. 저는 올해 들어서 벌써 1독 했습니다. 이 성경 읽기표를 가지고 한 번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2독 하실 때는 색깔 다른 볼펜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그리고 3독 하실 때는 형광펜으로 이렇게 하나씩 꺼가면 이 한 장 가지고 원래 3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바라기는 우리 교회 중직자들은 원래 요거 석 장 사용하면 참 좋겠어요. 그러면 몇 독입니까? 9독 되겠지요. 한 석 장쯤 사용하실 수 있도록. 왜 그런지 아십니까? 우리는 하나님과의 만남의 시간을 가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소중하게 여기셔야 됩니다. 드라마 시간, 스포츠 시간, 언제 몇 시에 TV에서 어떤 드라마를 하고 어떤 스포츠를 중계하고 어떤 프로그램이 나오고, 그것은 우리가 머리에 다 담아두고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과의 이 만남의 시간을 잊어버리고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말씀 묵상의 훈련을 통해서 능력 있는 하늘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경건한 삶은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삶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교제하며 마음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살아갈 때 우리는 경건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영혼은 지정의를 통괄하는 삶의 중추가 됩니다. 우리의 영혼은 살아계신 그리스도가 거하는 성전입니다. 신앙생활의 기초 원리는 주님과의 만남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경건의 삶을 통하여 주님을 깊이 만나야 됩니다.
주님과의 만남을 최우선 순위에 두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의성교회 모든 성도들이 경건의 훈련을 통하여 믿음의 거인들처럼 하늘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